오, 이거 봐. <laughs> 야, 여기 네오테크거든요. 저번에 저 브레이크 바꿨었던 네오테크인데 오늘 여기서 네오테크에서 모터쇼를 연대요. 그래가지고 오늘 저 무슨 그, 예, 뭐 <laughs> 이런 거 진행을 해달라고 하셔갖고 이제 왔는데, 회사원과 함께하는 디아이와이 콘테스트 뭐 이렇게 막 그 브레이크 캘리퍼 조립하고 뭐 이런 거더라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뭔가 좀 늘어나신 것 같은데요. 이거 이, 이, 그때 있었나요?
어, 아닙니다. 기분 탓이지.
아. <laughs> 뭐 뭐야 뭐야?
사진 한번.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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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제 요새 블로그 하고 있어가지고.
아, 진짜?
네.
블로그를 하신다고요? <laughs> 뭐 제목이 뭡니까?
어, 제목이요? 에이치비엘이라고 지어놨습니다. 허벌라이프.
예.
네.
입구부터 아주 그냥 우와, 수동인데요?
네, 테크아트.
예?
차가 이 테크아트라는 차거든요.
야, 이, 야, 이, 겁나 멋있는데요?
다 순정이에요. 휠 순정.
이, 이거, 이것도 원래 이래요? 우와, 우와, 이 뭐야?
에어, 에어 서스펜션.
입구부터 그냥 어마어마하다. 어? 이거 그거다. 타봤던 거. 그때 스페인 가가지고 타봤던 거. 스트리트 트리플 알에스인가 이거? 카트도 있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예요, 뭐예요? 갖고 오신 거예요? 브랜뉴 레이싱. 여기에 미쉐린 타이어 들어간대요. 겁나 많네. 우와. 안녕하세요.
아, 이거
아, 이 대박. 감사합니다.
네.
우와. 야이? 우와. 우와, 완전 똑같네요.
네, 해가지고 잘 만들어봤습니다.
우와. 이야, 감사합니다. 이걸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피스톤 사운드.
좀 약간 무겁거든요.
네.
한번 세워보실 수 있을까요? 한번?
세, 세워보라고요?
쓰러져도 상관없습니다. 네. 아니 근데 자, 한번 세워보십시오.
어...
<laughs> 이 반응 나올 줄 알았어. 뭐야? 이상하지, 이상하지. 이걸 타고 다닌다고? 우와, 그래도.
이제 행사를 할 시간입니다. 저 이거 트럭 조립하러 왔을 때 요거 이 파이프만 이렇게 막 조였었거든요. 이걸로 이렇게 스패너로 막 축축축축 이거 어 이걸로 막 이렇게 조였는데 요걸 제일 빨리 한 사람한테 상품권 준대. 오 분 남았습니다. 열 시 오십사 분이니까 열한 시부터 행사 시작할게요. 이거 참 아주 부담스러운 자리구만. <laughs> 오늘 아 감사합니다. <laughs> 주말에 이렇게 즐겁게 와주셨는데 세 분 더 모실게요. 세 분. 하기 전에 잠깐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하고 시작할까요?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 우승자분이 한번 나오셨습니다. 역시 이게 나만 힘든 게 아니었어. 다들 쪼이는 게 힘든 거였어. 저만 힘든 게 아니어서 다행이에요. 저만 하자가 있는 줄 알았는데.